One day, one lesson.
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제 여수밤바다라는 곡을 배워보도록 할게요. 우리가 지난 시간에 익혀왔던 코드들을 이용해서 하니까 다 그동안 연습을 잘 해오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오늘은 F, A 마이너, B 플랫, 그리고 C, 그리고 C sus4 이렇게 코드 5가지 들어갑니다. 자, 처음에 F만 shuffle stroke로 하세요. Shuffle 리듬으로. 그 다음에 A 마이너, 그 다음에 B 플랫 이렇게 가시는 거죠. 그 다음에 C sus4, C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자, 천천히 다시 해볼게요. A 마이너 얘만 떼시면 돼요. 그리고 B 플랫, 이게 좀 어려우실 텐데 연습 잘 한번 해보세요. 자, C sus4, 얘는 가만히 있고 얘 두 개 떨어지고 새끼손가락만 딱 떼고, 여수밤바다 이 조명에 걸린 아름다운 얘기가 있어 내게 들려주고파 전화를 걸어까지 연습하시면 되겠습니다.